용산역에서 KTX 타고 광주 송정역에 갑니다. 차창밖 풍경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러다가 졸음이 옵니다. 광주 명물이죠. 떡갈비입니다. since1976 송정떡갈비 왔습니다. 주소는 광주 광산구 광산로 29번길 1이고 광주 송정역 1번 출구입니다. 메뉴입니다. 떡갈비 18,000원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맛의 고장답게 이것저것 다양하게 나옵니다. 전라도 음식은 간을 잘하기로 유명하죠. 젓갈 깊은 맛 좋았고요. 묵은지입니다. 참기름 향 사이로 깊은 맛이 피어오릅니다. 서비스로 나오는 뼈국입니다. 리필 가능합니다. 돼지 등뼈가 들어갑니다. 감자탕에 빨간 등뼈는 많이 먹어봤지만 여기는 맑은 등뼈입니다. 국물은 잡내 하나 없는 고기 국물입니다. 뼈국 리필했습니다. 제가 맛있게 먹는 걸 보셨는지 리필을 잔뜩 주셨습니다. 떡갈비 나왔습니다. 너비 아니처럼 넓게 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1인당 2장씩입니다. 200g에 18,000원입니다. 돼지고기만 해도 이 가격이면 좋은 가격인데 한우도 섞여 있습니다. 색을 보니까 간장 베이스 같습니다. 윤기가 흐르는 게 촉촉해 보입니다. 단면에 육즙 보이시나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절임무, 마늘 올려서 먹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의 맛은 단백질과 지방의 적절한 비율이 맛을 결정하죠. 떡갈비는 만드는 사람이 단백질과 지방의 비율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맛난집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추천해 주실 서울 맛집 있으시면 리플 남겨주세요.